유정아, 우리 교실 어딘지 알아?
그러게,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뾰로롱! 이런 일 학년 친구들 또 교실을 헤매고 있군. 교실은 정문에서 교실 배치표를 확인해 보라고. 후후.
어, 뭐야? 우리 반 두 개야.
홀수반, 짝수반?
뾰로롱! 홀수 번호는 A반, 짝수 번호는 B반.
네.
한 반의 인원이 너무 많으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수 없다고. 자, 이렇게 교실에 들어가면 이렇게 지정석이 마련되어 있으니 자신의 번호가 써있는 자리에 앉으면 돼. 여기서 잠깐, 당연히 자기 번호를 알아야 자기 자리에 앉을 수 있겠지?
가방 내가 힘든 것 같다. 이 책들 빨리 사물함에 넣어야지.
사물함 사용 금지. 많은 학년이 교실을 사용하니 사물함은 사용을 못하지.
아, 뭐야.
자, 여러분들 안녕. 난 미술을 담당하고 있는 심영석 선생님이야. 자, 우리 이제 수업을 시작해볼까?
선생님, 선생님, 저희 반장은 언제 뽑아요?
어, 반장은 유월 오일날 학교 홈페이지에 공고문이 올라가고 등교 개학한 이후 유월 십이일 금요일 칠 교시에 어, 반장 선거를 실시할 예정이야.
선생님, 선생님, 반장 이 학기 때 또 뽑아요?
어, 우리 수빈이가 반장에 정말 관심이 많구나. 반장은 이 학기 때는 뽑지 않아. 그 대신에 반장을 한 번 뽑으면은 일 년 동안 쭉 활동을 하게 된단다. 그리고 반장이 되면은 특목고나 아니면 특별한 고입 활동에 지원할 때 고입 가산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싶은 학생은 이 점 참고해 주길 바래.
선생님, 선생님, 저희 중간고사 안 보는 거 맞죠? 기말고사는 봐요?
좋은 질문이었어. 중간고사는 안 보지만 기말고사는 본다고. 기말고사는 칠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틀간 열 과목을 보게 되어 있어.
어, 에, 선생님, 저희 이십 분밖에 수업 안 했는데요?
어, 여기가 일 학년 오 반 A반이지? 선생님은 A반에서 이십 분 수업을 하고 B반에서도 이십 분 수업을 해야 돼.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이십 분 수업을 하고 나가면 오 분 뒤에 다른 관리교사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학습을 지도해 주시고 질문도 받아주시고 할 거야.
그렇게 사십오 분이 일 교시가 되는 거고, 오 분 뒤 쉬는 시간, 그 다음 바로 이, 이 교시가 시작이 되는 거야.
쉬는 시간이 오 분이야? 화장실 갔다 오기 가능?
와, 짱 복잡하다. 그래도 중학생이니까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지?
다음에 부탁해요.
아, 와, 마스크 답답해서 죽을 뻔했네. 잠깐 벗어도 되겠지?
마스크 금지.
어, 맞다. 정훈이도 탐방 중이라고 했는데? 정훈이 보러 가야지.
옆반 놀러가기 금지.
아, 너도 우리 반이구나. 나는 수빈이야. 네 이름은 뭐야?
어, 안녕. 내 이름은 지.
친구와 대화 금지.
어, 지우개 안 가져왔다. 수민아, 나 지우개 좀.
응, 그래?
물건 주기 금지.
콜로, 콜로. 어? 나 열나는 것 같은데? 아, 뭐야. 너 코로나야?
친구 놀리기 금지.
뾰로롱! 급식 시간에 선생님의 지도를 따라 급식실로 이동하면 돼. 하지만 급식 먹을 때는 마스크를 벗으니까 절대로 이야기하면 안 돼.
금지! 옆반 놀러가기 금지. <laughs> 왜 그러세요?
등교일은 제대로 알고 있니? 유월 팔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일주일 등교하고 이 주는 집에서 원격 수업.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은 영어 듣기 평가와 <laughs> 진짜 이거? 다시 해야 돼? 아우.